타젠디어 유적 들어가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길은 뒤쪽에 숨은 길이 있습니다. 뒤로 돌아서 갑니다. 그래서 뭐 점프맵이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점프맵. 뒤로 돌아가고 여기서 살짝 점프, 그 다음에 요거 뛰어서 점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뒤로 돌고, 그러면 뒤 돌벽 있죠. 점프 올라가고 다시 점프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고, 뭐 여기서부터는 뭐 그냥 편하실 대로 이렇게 하면 진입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진입이 된 거죠. 맞죠? 하고 저 라디오에 가서 라디오를 끄시면 됩니다. 오케이. 라디오를 끄시면 됩니다.
놈들이 방송을 못하게 막아줘서 고마워, 볼트 헌터. 이제 정규 방송을 재개해야겠어.
예. 그리고 지도를 보면 여기가 어디냐? 타젠티어 유적의 여기입니다. 라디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물고기 다리였습니다. Thank you.